아, 보면 이렇게 스텐 난간에 녹이 있습니다. 이렇게 녹하고 뭐 먼지, 때 같은 거, 녹인지 땐지 이런 건 녹은, 이런 건 녹이 확실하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난간이 보면 녹하고 때하고 삼십 년 묵은 녹하고 때하고 있어가지고 이거를 전체적으로 벗겨내는 작업. 음, 어떤 식으로 하냐면 일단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응? 지금 이렇게 녹하고 때하고, 일단은 녹제거제 약품, 음, 살살 많이 뿌리지 말고 살살 이렇게 벌써 이렇게 화학 반응이 납니다. 녹하고 보라색으로 음, 이런 식으로 보라색으로 화학 반응이 나니까 좀 막 흘러내립니다. 음, 그 다음에 음, 철수세미로 살살 살살 문질러야지, 뭐 세게 문지르면 이 스테인리스에도 기본 광이 있기 때문에 살살, 음, 세게 문지르는 것 같은데 그냥 스치는 정도로 살살. 이 녹, 스텐 녹 제거제가 상당히 성능이 제품 우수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물수건으로 닦아냅니다. 물수건으로 닦아내면 녹이 정말 귀신처럼 감쪽같이 사라집니다. 음. 어, 아까 음, 완전히 녹이 사라집니다. 깨끗하니. 그러면 이게 음, 물수건으로 닦아낸 다음에 이제 여기에 물, 물이 마르면 음, 광택제 에스토니쉬, 이게 좋다고 해서 해보니까 이게 확실히 좋습니다.
이것도 스텐 광택제인데 스텐 광택제를 바른 다음에 마른 수건으로 마른 수건으로 막 문질러주면 광이 납니다. 이제 가까이서 비치니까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계단을 많이 해보면 광이 아주 잘 납니다. 이렇게 지금 육안으로는 모르겠지만 광이 와 아까와는 완전 다르게 지금 이게 아파트 여덟 개 동 전체 난간을 스텐 난간을 해야 되는데 난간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때가 끼고 음, 좀 더럽습니다. 이렇게 딱 봐도 화면상에는 어쩔란가 모르겠는데 아, 근데 한두 개 동 해보니까 몰라보게 몰라보게 깨끗합니다. 이제 이런 부분은 청소하시는 여사님이 미리 음, 스티커 제거제로 한번 청소를 한 상태입니다. 여기다는 이제 광만 입혀줘도 되고, 이런 녹이 미세하게 녹이 있는 것은 녹제거제로 음, 이런 것 녹제거제로 제거한 다음에 광을 한번 내면 삼십 년 묵은 때를 삼십 년 묵은 때를 완전히 없앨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깨끗하니. 이런 식으로 여덟 개 동을 해야 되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